전광훈 목사님은 서울시의 담임 목사가 됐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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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 순간부터 전광훈 목사님은 이 대한민국의 담임 목사가 됐어. 어이씨, 그래서 저도 담임 목사만 삼십삼 년을 하고 있는데 졸지에 오늘 부목사가 돼버렸어. 전광훈 목사님 때문에. 그 한 분이 세상으로 나와서 세상은 이제 다 내 격이다 그래버린 거예요. 이해가 되신 사람만 아멘하시오. 그게 이 감리교야. 그리고 저 앞에 있는 구세군은 이 감리교 교인인 윌리엄 부드라는 사람이 더 세상 속으로 뛰어들어가려고 구세군을 만들었어. 저 문재인 개자식 저거는 제가 반드시 잡으러 갑니다.
첫째, 이승만 대통령의 사 대 건국정신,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한미동맹, 기독교 입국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헌법과 국가보안법을 지키며.